그 급매물을 사는 사람이 운이 좋아서일까요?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거는 있을 수도 없는 소리예요. 전화가 안 와. 매물이 없죠. 매물이 없는데 그 말은 뭐예요? 조금 지나니까 실거래가 또 떠요. 급매물 또 거래됐어. 미치는 거죠. 미치는 거죠. 이제. 깨달았어요. 아, 내가 아니하구나. 반성 엄청 했습니다. 저 별거 다 물어봅니다. 왜냐하면 매도인에 대한 단서 하나라도 내가 찾아야지만 보따리를 서서히 풀리는 거 아닙니까? 자, 중개업자 이해하라 세 번째. 급매물을 사고 싶다면. 제가 19년도 시장 전망해 드릴 때 18년도 겨울에 급매물을 대부분 흘려보낼 것이고 이런 조건이면 나도 살 수 있는데 라는 그런 급매물을 실거래가 사이트에서 제가 만나게 될 거라고 얘기했었어요. 이번 똑같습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 똑같아요, 이게. 그러면 그 급매물을 사는 사람이 운이 좋아서일까요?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급매물을 사는 누군가가 산 거 아닙니까? 급매물 누가 잡았어. 아무튼 시세보다 되게 싸게 잘 샀어. 그러면은 그 사람은 운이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걸 잡았을까요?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저는 엄청 실망이에요. 그거는 있을 수도 없는 소리예요. 그러면 최소한 급매물을 잡으려면 뭐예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급매물은 현장에만 있고 인터넷에는 없다. 그리고 현장에 가면 제일 먼저 만나는 게 뭐죠? 중개업자인데 급매물을 사고 싶다면 세 가지는 우리가 부동산 중개업자와 대화를 나눌 필요가 있습니다. 대화를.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의향. 세 번째, 수수료예요. 초보자분들 잘 들으세요. 이거 제가 자꾸 초보자라고 하면은 굉장히 본인은 어떤 뭐 중수 이상의 수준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대화 나눠보면 다 전부 다 초보자입니다. 매수 조건을 정확하게 좀 구체화시키세요. 이건 뭐 뜨거운 물인지 미지근한 물인지 찬물인지도 이상하게 설명하지 말고 정확하게 얘기하세요. 정확하게. 예를 들면 동, 층, 층도 뭐 몇 층에서 몇 층, 동은 내가 몇 동에서 몇 동 정도. 난 사이드 동은 싫어. 예를 들면 뭐 또는 향, 가급적이면 남서향, 남동향은 요 정도 금액까지, 남서향은 나 여기까지 주세요. 그리고 가격 구간 정해주고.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제 매물조사 토대로 해서 다 파악이 됐어. 그러면은 매수용 부동산을 내가 손 잡고 사야 돼. 이제 그 부동산가 일을 해야 돼요. 그러면 손 잡을 때 얘기하는 거예요. 나 요 정도 조건이면 좋겠어요. 조건이 구체적이야. 예를 들면 전에 살 때도 예를 들면 뭐 난 110동에서 남서향으로 15층에서 25층 사이면 좋겠어요. 그 정도 조건이면 가격은 내가 7억 5천에서 한 7억 9천까지 내가 볼게요. 라든지 조건이 이렇게 구체적이면 대화가 오래 서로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덧붙이는 거죠. 이 조건이 아닌데 사장님께서 보시기에 이거는 본인도 내가 사두고 싶다 하는 것들은 전화 주세요. 괜찮아요. 전화 주세요. 이렇게 조건을 제시하셨으면 그 조건에 들어오는 매물이 내가 있다면 저 그냥 그날로 올게요. 저 직장인인데 저 근무 시간이라서 그냥 올게요. 이 조건이면 제가 올게요. 이게 뭐예요? 아, 이 사람이 확실히 살 사람인지 안 사람인지 부동산 중개업자분들 중에서 우리 고수 되시는 분들은 알아요. 이 정도 얘기하면 알아먹는데 약간 이제 급이 조금 이 내공이 좀 부족하신 분들한테는 이 사람이 정말 이렇게 하라고 많은 거 아닌지, 정말 살 의향이 있는 건지를 망설이게 됩니다. 그 고민을 말끔하게 해소시켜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의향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수수료. 법정 복비 내에서 잘 활용해서 대화하시고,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아까 뭐 봤지만 먼저 준 적도 있지만은 보통은 수수료를 뭐 수수료 얼마 드려야 돼요? 이런 거 안 해봤어요. 이건 정말 초짜따 해봤고 그런 거 안 해봤어요. 그런 대화 안 나눠요. 그냥 그렇게 했을 때 그 조건의 매물이 나왔을 때 내가 반드시 살 것이고 수수료 얼마 드릴게요. 그럼 부동산이 더 이상 뭐 크게 물어볼 게 있습니까? 일단은 그 사람은 시원시원하고 말이 통하는 사람이고 준비된 사람이라고 인식시켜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갔다 왔어. 명함 하나 얻어왔고요. 커피 한 잔 마시고 전화가 안 와. 아니, 매물이 없죠. 매물이 없는데 그 말은 뭐예요? 매수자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적더라도 매물이 많지 않기 때문에 우선순위에서 내가 안 되기 때문에 나한테 전화가 안 오는 거예요. 조금 지나니까 시끄러니까 또 떠요. 급매물 또 거래됐어. 미치는 거죠, 미치는 거죠, 이제. 제발 이 복비 갖고 싸우지 좀 마세요. 부동산하고 왜 싸웁니까? 여러분, 부동산과 다툰다라는 것은 부동산이 내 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내 편이 아니면 누구 편이냐 그랬죠, 아까? 남의 편. 내 편이 아니라면 남의 편이에요. 부동산과 임대를 맞추더라도 왜 싸웁니까? 매매처럼 큰 중개사를 하는데 부동산하고 왜 싸웁니까? 저 작년에 매도인 복비까지 제가 주고 샀어요. 근데 저는 바보입니까? 아니죠. 매도인 복비 내줘도 되기 때문에 내준 겁니다. 왜냐하면 그거 안 내주면 거래가 다 파토날 것 같으니까요. 왜? 부동산하고 매도인하고 막 싸움하고 있으니까. 근데 그 싸움 때문에 거래가 틀어지게 되면 부동산이 이렇게 초짜인 거죠. 이게 싸우고 있으니까. 제가 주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둘 다 눈이 동그래지더라고요. 거래했습니다. 부동산 잘 보세요. 여러분, 중개업자분들이 능숙하고 내공이 있으면은 이 배가 순항하거든요. 막 파도 스스로 막 풍랑을 일으키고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이 있으면은 그분과 매도인과 붙여주지 마시고 그냥 배제시키고 저 매도인 좀 만나게 해주세요. 내가 얘기할게요, 사장님. 이게 100번 낫죠? 이게 100번 낫죠? 자, 다음. 그래서 진짜로 여러분, 급매물이 나왔다라는 전화를 받게 되시면 일단은 이게 부동산이 우리가 뭐 마트에서 뭐 과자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급매물인 거 내가 딱 알았어. 조건도 맞아. 전화 받았어. 근데 우리 마음도 복잡해져요. 코로나인데 이거 뭐 사도 돼? 나라 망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진짜 조건 나왔네. 나 산다 그랬는데 이거 다 억지로 사야 되는 거야? 그 혼자 이제 그때부터 막 이게 가슴은 막 뛰지, 머리는 혼란스럽지, 회사 이름 바쁘다고 난리 났지, 남편 근데 물어보면 남편 전화 안 받지, 허락받아야 되는데. 자, 여러분, 일단은요, 다 필요 없고 무조건 현장으로 가요. 그 중개업소에 앉아서 고민하세요. 그 자리에 앉아서. 제가 이 얘기 지금 왜 드리냐면은 재작년인가 여기 용산에 뭐가 나왔어. 제가 전화통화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매도인도 불러주세요. 시간 잡아주세요. 뭐해 막 했어요. 근데 웃긴 건 그 매물 나오고 1시간 만에 팔렸고요. 또 제가 아는 분이 샀어요.
근데 웃긴 건 저는 전화 통화를 하고 있었고 부동산과 그분은 그 부동산 중개업소에 앉아 있었어. 깨달았어요. 아, 내가 아니하구나. 반성 엄청 했습니다. 이 제정신이 아니구나. 이게 까부른구나. 건방져졌구나. 현장 가야지. 달려가야지. 내가 왜 컴퓨터에 앉아서 보고 있습니까? 고민하면서. 가야지. 부동산에 앉아가지고 고민해야지 내가. 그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안 줘요. 전화 통화하면서 입에 안 넣어줍니다. 그 가서 커피 내가 혼자 타서 마시면서 앉아있는 사람 가져가는 거예요. 계좌도 전화 통화로 계좌 받는 거예요. 그냥 앉아있는 사람이 계좌 받는 거예요. 계좌도. 가야 돼요. 가서 걱정하시면 돼요. 남편 전화하면서 가시면 돼요. 부동산에 앉아있으면. 그게 맞는 거예요. 자, 네 번째. 온 동네 부동산 돌면서 매물을 찾는다. 온 동네 부동산 돌면서 매물을 찾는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박병찬의 부자병법의 박병찬입니다. 책이 출간되었습니다. 이 책의 제목은 누나가 되었어요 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보이는 이 사진의 친구는 제 딸입니다. 이게 어떤 책이냐면요, 우리 교회 목사님께서 아주 아픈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를 도왔으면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또 어린 친구들 중에서 특히 이 희귀 난치병 있는 친구들을 좀 도우면 좋겠다라는 그 취지가 너무 좋아서 시작하게 된 일입니다. 책은 정가는 15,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15,000원 중에서 우리 유통과 이 판매 구조상 나가는 비용이 9,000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이 15,000원의 책을 팔아서 6,000원의 그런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너무 비용이 많이 들고 아픈 친구들을 많이 도울 수 없기에 총 3,000부를 찍은 이 책에서 1,000부만 인터넷 서점과 일반 서점에 유통을 시키고 2,000부는 제가 유통 마진 없이 직접 판매를 하겠다라고 해서 총 2,000권이 판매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책의 출판 비용은 총 1,755만 원이 들어갔고 그것은 제 개인적인 기부 형식으로 쓰겠습니다. 이 책 판매 수익 전액은 우리 난치병을 앓고 있는 우리 미성년의 어린 친구들을 돕는 데 쓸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도움을 주시고 또 온정의 손길을 베풀어 주신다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도서구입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해주실 내용은요, 계좌로 지금 보이시는 이 계좌번호로 도서 금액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원래 이 책의 정가는 15,000원입니다. 다만 저희가 전문 판매업이 아니기 때문에 포장이며 배송이며 깔끔하게 보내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회사 통해서 구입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직접 연락 주셔서 구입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손수 이렇게 자필 서명을 꼭 해서 감사의 뜻을 이렇게 좀 보내드릴 수 있는 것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만 원 이상을 부탁드립니다. 택배비며 여러 가지 비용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도서 금액을 보내주실 때는 받는 분 통장에, 즉 입금자명을 성함과 전화번호 4자리나 본인이 알 수 있는 이렇게 내용을 좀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박병찬 6640 이게 제 핸드폰 뒷자리입니다. 나는 이렇게 할지 모르신다 하시는 어르신이 계시다면 그냥 보내주시고요. 저희 회사로 전화 한 통만 주시면 저희가 혼선이 없도록 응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도서 금액을 보내주신 후에는 도서 주문 이 도메인을 클릭해 주셔서 배송 내역, 성함, 금액, 그리고 받으실 주소 이걸 적어 주셔야 되는데요. 컴퓨터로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 영상 바로 하단에 도서 구입 신청 페이지라고 떠 있을 겁니다. 그 도메인을 클릭하시면 지금 보이시는 페이지가 열릴 것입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수량, 그리고 도서는 제목은 누나가 되었어요 선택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주문하시는 분의 성함, 입금하신 금액, 그리고 핸드폰 번호, 그 다음에 배송지 주소를 이렇게 적어주셔서 이렇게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 주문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스마트폰으로 도서를 구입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우측에 보시면 조그만 화살표가 있습니다. 그 화살표를 눌러보시면 글이 나오는데요. 도서구입 신청 페이지가 있고 도서 구입을 설명해드리는 블로그 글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도서구입 신청 페이지를 눌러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도서구입 신청 페이지가 뜹니다. 도서구입 관련된 필독 사항이 적혀 있고요. 원하시는 수량을 한 권, 두 권 또는 기타 권수 적어주시면 되겠고, 도서명 선택해 주시고 주문자 이름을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주문자분의 입금자명의 성함과 핸드폰 번호 뒤 네 자리를 함께 적어주시면 혼선이 없겠습니다. 그리고 입금 금액, 입금하신 금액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핸드폰 번호 적어주시고 배송 받으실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좌 안내는 다시 나와 있고요. 아래 보시면은 개인정보 수집 동의 체크하시고 제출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주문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누나가 되었어요. 많이 응원해 주세요.